이거 혹시 그거 걸리나? 버프 해제 계속 걸리나? 와! 야, 이거 근데 이거 어떡해? 야, 이거 계속 소환의 돌 무한으로 쓸 수는 없지 않아? 잡지 말라고? 아니, 그래도 잡긴 해야지. 이거 뭐 좀 좋은 지형 없나? 아, 나는 상어 캐면서 오래된 책이랑 백제 신발이랑 캐면서 기다려보고 싶은데. 아, 근데 이거 진짜 에바다. 엄청 멀리서 때려도 버프 해제가 걸려요.
실알 바뀌고 하면 개꿀임 그거.
이거 해봤어? 씨랄바? 그럼 뭐 썬콜 필요해? 구인해볼까? 방금 해봤는데 진짜 편해서 좋다고? 형, 실이 그러면 불독한테만 있나? 아니면 둘 다 있나? 잠깐만, 야, 이건 좀 지리는데, 근데? 아, 근데, 야, 소환의 돌이 너무 아깝다. 야, 아니, 이게 소도를 쓸 수가 없네. 어, 야, 뭐야! 첫 장비 드랍했어요. 뜨긴 뜨네. 야, 드랍 테이블 맞나 한번 보자. Blue General 나왔거든요? 이름은 파란 장군인데? 90제 상위 합스텝 8. 오케이. 일단 한번 봅시다. 뭐뭐뭐 되나? 야, 이거, 야, 이 감성 오랜만이다. 템 캐는 거. Blue General. 어? 야, 이거 백제 나올 것 같은데? 딱 보니까. 하, 확률 봐라. 확률 봐라. 근데 확률 진짜 어이없네. 직업 마렵네. 아, 나 진짜. 득출이는 사냥보단, 득출아. 저기 피아누스 그 동굴에 가 있다가 그 전화 좀 <laughs> 부탁할게. 전화 주면 바로 우리 같이 잡자. 자, 오른쪽이야. 응. 오른쪽 동굴로 가면 돼. 아, 자리도 알려줄게. 어디서 나오는지 알려줄게. 아, 또 모를까봐. 아, 우리 직원인 득출이. 아, 이거 참. 자, 여기 오른쪽이 우붕, 왼쪽이 좌붕. 그래, 왼쪽이 좌붕. 오케이? 나오면 전화해라. <clears throat> 당연하지. 아, 뭔 소리야. 누가 보면 오해하겠다, 득출아. <laughs> 누가 들으면 오해하겠네. 어? 와, 로어 잘, 저기 다 갔네? 에?
배달의 민족 주문.
<laughs> 야, 버프 해제 쳐맞고 한 번에 가버렸는데? 와, 야, 근데 버프 해제가 진짜 그거긴 하네. 무섭긴 하네. 야, 버프 해제 무섭다. 아니, 150렙인데 한 방에 가버리네? 아, 좀 익숙해지니까 또 그럴듯하게 나오네. 그러니까 이게 피아누스 대기하는 대기맵 치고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와, 피아누스다.
빨리 오셈. 아, 개구라 같은데? 뭐야? 피아누스긴 하네. 얘가 <laughs> 근데 내가 알던 애랑 좀 다른데? 좀 작네? 얼마에 사왔냐? 야, 이거 얼마에 사왔냐, 이거? <laughs> 미치겠네, 이 새끼. 500 월코? 아, 잘했다. 야, 나오면 전화해. <laughs> 나오면 전화해. 근데 생각해봤는데 가티나 부츠 있잖아요, 여러분. 어차피 전신옷 플러스 레드크리븐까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아, 아직요. 생각해보니까 지금 어차피 못 쓰는구나, 사봤자. 자기 잘 돼도 어차피 못 쓰네. 어차피 몬스터 잡으면서 깨는 거니까 그냥 바바무라고요? 아, 쾌요. 뮤즈. 바다의 마녀 카르타. 게일이란 남자친구. 이거 아까 전에 공수로 받았던 퀘스트죠? 오케이. 바다의 마녀가 여기지? 아까 여기였지? 왼쪽. 카르타. 바다의 마녀 카르타. 점을 보러 왔습니다. 본 PC가 흘리는 차가운 눈물. 심해를 떠도는 심해 먼지. 심해에 가라앉은 오래된 상자. 상자 깨라는 거고, 본 PC. 잠깐만, 뭐라고? 피아노스의 비명소리 한 개? 아니, 피아누스 잡는 퀘가 있었어? 나 이런 퀘스트는 처음 봄. 아, 원래 이런 게 있었구나. 대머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현재 지금 피아누스 출시된 지 오늘 아쿠아 첫날인데 피아누스를 일단 발견을 했고요. 채널이 수십 개가 있어서 이게 일반 필드 보스기 때문에 아쉽게도 퍼스트 클리어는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미 진작에 잡으신 분들이 몇 분 계신 것 같고, 저희는 백제템 목표로 이제 같이 게임하실 분들이랑 피아누스 좀 딸 건데 드랍을 보죠. 얘 우붕이죠? 얘 오른쪽이니까 우붕이죠? 우붕 피통 3천만입니다. 피통 3천만이고 경험치는 130만. 백제템들이 랜덤으로 떨어지는 것 같으니까 사실 전신옷 같은 걸 좀 얻고 싶긴 하거든요. 당장은 못 써요. 어차피 백제템 얻어도 이제 백제 무기 리프레 지역 나왔을 때 쓰는 거라 미리 캔다는 마인드로 좀 모아볼 것 같고, 사람들 오면은 같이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에? 아니 뭐? <laughs> 야, 150렙 용기사가 빔 맞고 한 방에 뒤져버리는데 뭐야 이거? 아니 진짜야? 아니, 원래 이랬나 얘가? 레이저빔 딜이 4천 얼마 들어오는 것 같은데? 아닌가? 8천이 뭐야, 우리 왜 죽었어? 불의 축제. 입 벌리면은 밑으로 한번 숙이면서 잡아볼게요. 야, 이거 레이저 맞아도 안 죽는데? 8천 딜은 안 들어오네. 8천 딜은 성게가 터져야 8천 딜이라고요? 아, 뭐야, 불안하게 생겼어. 진득출이다. <laughs> 아니 씨발 생긴 것만 봐도 어이가 없네. <laughs> 아, 왔어? 아, 기다렸지. 아, 뭔 소리야. 오는 거 기다렸어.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뻥 안 들어옴. 뻥 못 받아서 죽어버렸대. 잠깐만, 빨리, 빨리 갔다 와요, 형. 마을. 이거 어차피 호신부장만 있으면 일반 보스라서, 필드 보스라서 문제 없어요. 아! 야, 이건 뭐 맞은 거야? 아니, 그냥 죽어버리는데 그냥? 성게 터졌어요? 와, 씨. 아니, 이거 뭐 살 수가 없네, 성게 맞으면. 잠깐만. 가자. 불의축제님 빨리 와. 뭐야, 쟤는 우리 아니 다들 유령으로 돌아다니고 있는데? 좌우도 안 된다고? <laughs> 고연장장 죽어가지고 유령으로 변해있는데 저거? <laughs> 웃긴데? 아, 가자마자 죽는 건 아니겠죠? 에이, 설마. 아니! 아, 나 진짜 씨발 <laughs> 진짜. 아, 나 살짝 화나려 하네? <laughs> 나 진짜 호신부정 아까워 죽겠네? 아니, 뭐야, 이거는! <laughs> 야, 나 이거 어떡해. <laughs> 나 이거 어떡해. 버그 걸렸어. 야, 이거 어떡해. 야, 이거 어떡해. 씨발, 안 풀려. 캐릭터 선택창 넘어가면 풀려? 아이, 비용신 같네, 게임 진짜. 아니, 텐시가 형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어?
호신부정.
아, 근데 붕어 존나 세긴 하네. 인정. 인정. 아! 아, 진짜 지랄 마세요. 진짜 그만해, 진짜 이제. <laughs> 지랄, 아니 그만해. 이거 억까잖아. 아니, 내가 못해서 죽은 거야? 맞아, 아니야? 아니, 이거 그냥 내려가자마자 죽었잖아, 이거. 아이씨. 어떡해. 아이, 씨발.
이번엔 살자. 아, 그만해, 진짜. 아, 진짜 그만해라. 와, 진짜 그만해. 나 이제 못 참아. 아니, 이거 내 잘못이야? 내가 못한 거야? 아니, 내가 못한 건 아니잖아.
태초마을이야.
뻥 받았어요. 뻥 받았어. 야, 이번엔 진짜 안 죽음. 먹자분들 죽으시면 AS 없습니다. 아, 네? 혹시 저 말인가요?
진짜 레전드다. 크크크크크크크.
슛! 야, 뭔가, 야! 백제 뜸! 떴어! 보자. 야, 백제 떴어요. 이거 최초야? 최초예요? 백제 먹은 거 보신 분 있어요? 슛! 63? 잠깐만. <clears throat> 살짝 기대 이하인데 스탯이? 63? 퍼플 엘소르. 백제가 뜨네요. 뜨긴 뜨네. 이거네. 63. 아, 정옵이네. 63 방어 105. 아, 이거, 야, 이거 돌긴 돌아야겠는데? 피아누스 돌긴 돌아야겠는데? 여전사 건가요? 아, 네, 여전사 거예요. 이거는 위그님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같이 잡은 사람 중에 저희가 쓸 사람이 위그님밖에 없어서 위그님 드리겠습니다. 이거 현자의 물약. <laughs> 어? 아니, 니마 퍼플 엘소르가 주인을 거부하는데요? 이거 님템이 아닌가 본데. 100만원에 산다고? <laughs> 오케이. 자, 100만원 분배 갑시다. 9만 메서씩 분배 받으세요, 여러분. 자, 뿌리겠습니다. 입었어? 오, 뭐야? 오, 퍼플 엘소르. 오, 멋있진 않은데? 그래도 약간 괜찮다. 야, 나 스턴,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야, 좌붕이 더 드랍템이 지려? 얼마나 차이 나는데? 좌붕 뭐 주는데? 야, 좌붕은 왜 피통이 더 적냐? 진짜 모름. 근데 이 좌붕이 확률이 더 쓰레기인데? 형들, 좌붕이 더 좋은 거 더 안, 뭐야? 다른 걸 더 많이 주는 건가? 아, 피통도 확실히 좀 더 빨리 빠지는 느낌도 좀 있다. 잠깐만. 진득출 어디 갔어요, 근데? 야, 진득출 죽었어. 아, 뭐야. 야, 피아누스 잡다가 죽는 사람이 어딨냐? 피아누스 잡다 죽으면 어떡해. 아, 진짜 답답하네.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피아누스. 아, 참. 님들, 아니!
피아노스 잡다가 죽는 새끼가 있다고? <clears throat> 저 <laughs> 죄송한데 혹시 도어 가능할까요? 프리도 죽었음? <laughs> 뭐야? 프리도 죽었어? 같이 가야겠네. 안 움직여진다고? <laughs> 니마 저기 나갔다 오셔야 돼요. 잠깐만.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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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저기 하이퍼바디가, 저기요! 저기요! 감사합니다. 찾기만 하면, 잠시만요! 빵 좀요. 오케이. 뭐가 안 나왔는데? 이게 노득 확률도 꽤 높은가 본데? 이 피아누스 미니어처는 캐에서 다 하나씩 나눠주면 되는 거겠지? 하나씩 나눠줄게요, 이따가. 퀘스트 일단 보상이나 한번 받아볼까요? 방금 깬 거. 카르타의 요구. 1, 10, 100, 1000만, 9만. 용캐도 목숨을 보존하고 있군. 자, 게일이라는 청년입니다. 돌아가서 부탁받았던 사람에게 이 이야기를 해주게. 이 이야기를 해주러 가자고. 안 좋은 소식이에요. 기분 나쁜 검은 안개에 둘러싸여 있다고 하더군요. 어? 야, 원래 이런 거죠? 이거 뭐야? 개사기 and legend emperor ultra 망토라고요? 슛! 뭐야? 아무 옵션도 없는데? 루디브리엄 망토가 더 좋은 거 아니야? 어때요? <laughs> 이뻐요? 그래, 뭐 좋은 게 좋은 거지. 가자. 피아노스 맞박에 조로마냥 검사의 수치 뭐냐고? <laughs> 야, 나 이거 보니까 그 원피스에 님들 라분이라고 알아요? 대가리 박치기 하는 고래 있는데 존나 개 생각나네? 피아노스 대포만 조심하면 되는 것보다 저 성게만 좀 조심하면 되는 것 같아요. 멀리 있는 성게는 차라리 잡지 말까 그냥? 저 왼쪽 끝에 있는 성게는 잡지 말고 할까? 아! 피아노스 잡는데 죽는 병신이 있어요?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내가 못하는 거야 근데? 아니 방금 뭐 어떻게 피해 방금 같이 하면은? 아 진짜 몰라서 그럼. 아, 저 어떻게 피해요 근데 진짜? 저기요 안녕하세요. 잠깐 소란 있었습니다.
레고님 왜 이리 죽어요?
하하 예. 공무까지 거네. 아 이게 공무 때문에 전 잠시만 이따 오겠습니다. 아 이거 공무가 있어가지고. 아니 어이가 없는 게 아니라 어차피 데미지가 아예 안 들어가니까 잠깐 제가 피신한 거죠. 아니 무임승차가 아니라 공무에 걸려 있으니까. 근데 나 진짜 호기심 천국 한 번만 해봐도 돼요? 본체 박으면 얼마 달아?
호기심 해결. 어? 뭐야? 존나 약한데? 야, 본체 몸박은 얼마 안 다네. 성게 좀 지워. 아니, 왼쪽에 성게를 지우면 안 돼. 그 내가 2006년도 글을 봤는데 말이야. 저기 성게를 안 지워야 성게가 덜 소환해요. 아니 그래, 선조의 지혜를 믿으라고. 그냥 걔네들이 뭐 20년 전에 다 해보고 그렇게 했겠지. 그냥 모르면 딱 저기 성게가 밑에 있긴 하네요. 저기요 님들. 개불 쪽에 어벤져 3번만 갈기라고? 이게 근데 성게가 더 안 나오는 거 맞아? 계속 나와. 아니 이게 한계가 있는 거 맞아? 에? 아니 이거 여기 성게가 지금 50마리 쌓였는데 여기 또 나와가지고 또 터졌어. 어! 버그네 이거? 야 근데 오히려 피아누스 본체로 가서 대가리 박는 게 더 안전하다는 게 진짜 아이러니 아닙니까 이거? 아니 그냥 위험하다 싶으면 차라리 피아누스 몸뚱이에 박아버리는 게 더 안전하네. 슛! 미니어처 드세요. 미니어처. 아니! 아니 왜 나를 죽여 녹방형! 아니 나 안 죽을 수 있었는데. 아니 이거 나를 죽이면 어떡해. 한 방에 정리가 안 됐는데. 아니 봐봐, 이게 욕을 나만 쳐먹잖아. 이게 내가 못해서 죽은 게 아닌데 방금. 아니 만딜 이상 때리는 걸로 잡아야 된다니까? 아 진짜 억까 좀 그만하세요 진짜. 방금은 그냥 살해당했는데 뭔 씨. 미안합니다. 예, 미안해요. 내가 못했네. 내가 못했어. 미안해. 따. 뭐가 안 나오네? 아까 백제 한 번 나오고 여태 노득인가요 우리? 피아노스 잡느라고 재밌어가지고. 발음이 가버렸어. 아, 미안하다. 난가? 나 같은데? 야, 저기다가 어벤져 던진 새끼가 나박? 아, 나구나. 아, 지금도 뭐 슛! 꽝. 아쉽게도 또 꽝. 득출이한테 제보 왔다고? 그냥 거기부터 가자. 저 예전에 걸렸다 나왔는데 요즘 또 유행이라며. 어? 어, 뭐야? 쌍붕인 줄 알았네, 이씨. 야! 아, 쌍붕인 줄 알았잖아. 아, 어쩐지 크기가 존나 작더라, 이씨. <laughs> 이 새끼. 아! 아, 진짜 진득출 이 새끼 때문에. 아, 씨. 아, 나 진짜 짜증나네, 씨. 나 여기 가서 그냥 <laughs> 아, 진짜 씨발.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남 탓하면 안 되죠.
<laughs> 아, 진짜 존나 웃기네. 와, 이거 뒤진 김에 저기 좀 표창 채우고 가야겠다. <laughs> 하하하하. 그럴 수 있어요. 아직 이거 경험이 좀 부족하시군요. 저도 한땐 그런 때가 있었죠. 아니! 아니, 이거 개 억까네, 진짜. 또 뭐 안 뜬 거 같은데? 이거 미니어처 뿌려줄게. 어차피 남아 돌아, 이거. 다들 아무나 먹어요. 오늘 몇 번 잡았죠? 오늘 길드 피아누스는 여기까지 하고, 알아서들 더 잡으실 분들 잡으시죠.